어머, 진짜 미녀 맞다. 미녀 맞네.
감사합니다.
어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 래피드 석류 콜라겐을 들고 나왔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석류. 그냥 딱 봤는데 과육의 석류가 아니고요. 이렇게 한 포 한 포 드시기 굉장히 편안하게 만들었어요. 그럼 요 안에 들어있는 게 석류, 그런데 콜라겐이라는 말씀이잖아요.
네네. 석류하고 콜라겐이 같이 콜라보가 돼가지고 한 포 안에 쏙 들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한 포 안에 석류가 과연 얼마나 들어있고 또 콜라겐은 어떠한 제품들이 들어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는 타 제품과 다르게 한 포 안에 석류가 한 개 플러스 반 개 더 들어서 1.5과 이렇게 들어있어요.
네. 네. 어머나 세상에, 태윤 오빠, 석류가요. 저기 백화점에서 사면은 요거 한 개에 세상에 10,000원도 넘기도 하고 그런다?
네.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에?
석류가 그렇게 비싸요.
그래요?
그런데 요 한 포의 석류가요. 이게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게 요렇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한 개 반 요렇게 들어있대요.
야.
요 조그마한 한 포 들어주세요. 자, 제품도 들어주세요. 요 한 포예요. 요 석류가요. 요렇게 한 개 그리고 반 개가 이 안에 쏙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네.
이게 한 개가 반이.
이야. 아니, 어떠세요? 지금 석류 콜라겐 벌써 드시고 계시는데 어떠세요?
저는 왜냐면 이 그 래피드 석류 콜라 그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네. 왜요?
왜냐면 저희가 와이프하고 딸 1번, 딸 2번 세 명의 미녀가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언제 소문을 듣는지 배달시켜 먹는 거야. 근데 오늘 또 와보고에서 이걸 또 판매한다는 또 소문을 듣고 달려왔잖아요.
네.
그래서 방송 시작하자마자 제가 하나 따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맛은 어때요?
네.
맛이 어떨까? 좀 새콤한 시고 이러지 않을까요?
다른데 이건 진짜 석류 맛이 그대로야.
네.
몇 프로 들어간 거라고 그랬죠?
저희는 석류가 거의 다 들어있어서 94% 다른 거 들어있지 않는.
94%. 그러니까 지금 석류 이거 먹는 거랑 똑같아요, 느낌이.
네.
정말 그야말로 물 한 방울
네네.
네, 맞아요.
안 들어있는 석류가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그런데 석류가 어디서 나온 석류인지 어디서 채취한 석류인지 궁금합니다.
저희는 스페인산 석류를 쓰고 있고요.
스페인산.
네, 안에 들어있는 콜라겐은 국내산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되게 뭐 중국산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저희는 국내산 콜라겐과 스페인산 석류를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이야, 정말 명품 중에 명품 아니에요?
네, 맞아요.
스페인산 하면은 정말 비옥하고 기후가 좋고 또 높은 일조량으로 당도가 굉장히 높은 그런 석류가 생산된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석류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게 바로 콜라겐입니다.
네, 저희 저분자 PC 콜라겐을 사용을 해가지고 네, 동물성 콜라겐보다 흡수율과 이런 게 굉장히 더 빠르고 흡수가 굉장히 잘 되는 저분자 PC 콜라겐을 쓰고 있어요.
네. 네.
저분자 PC
아우, 좋아요.
네.
콜라겐.
저분자 PC 콜라겐. 이 콜라겐이라는 게 정말 이 피부와 연골, 체내 모든 결합 조직을 대부분 차지하고 있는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을 형성시키고 있는 게 바로 콜라겐이에요.
발끝까지.
제가 사실 좀 40대가 넘었습니다.
아, 그래요?
그때부터 뭔가 푸석푸석해지고 콜라겐이 굉장히 부족하다 싶어서 저는 약으로 따로 챙겨서 먹었는데 그거만큼 불편한 게 없더라고요. 그런데 세상에 여러분, 이렇게 석류와 함께 여성의 아름다움까지 챙길 수 있는 석류와 함께 콜라겐이 저분자 PC 콜라겐이 요 한 포에 가득 들어있다고 해요.
네.
요거 보세요.
한 개 반.
요렇게
이야.
탱글탱글
우와,
오.
젤리 제형으로.
정말 요 탱글탱글. 어머나, 요, 어머, 세상에 석류 떨어지는 거 보세요.
<laughs> 아까워, 아까워.
잠깐만, 이렇게 가득이.
맛있죠?
이야, 정말 상큼함이 폭발하고요. 세상에 이래서 정말 그 스페인산 석류 석류 하는 거고 물 한 방울 들어가 있지 않는 요 석류 가득한, 그다음에 탱글탱글한 콜라겐마저 챙길 수 있어서 우와, 저는 이거 간식으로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저희는 이제 당도는 어떠세요?
네. 당도도 굉장히 높아요. 저는 석류 그냥 과즙으로 먹었을 때 씨도 발라 먹어야 되지 그냥 먹다 보면은 막 버리는 게 더 많아요.
네.
그리고 셔가지고 먹지를 못해. 여자한테 좋다 그래서 먹는데 자꾸 안 되더라고. 손도 막 다 난리가 나는데 깔끔하네.
네, 그리고 이제 당도가 이렇게 높지만 저희는 당뇨 환자들도 드실 수
네.
아, 그래요?
있는 네, 설탕이 네, 첨가가 되어 있지 않아서 석류만 들어 있으니까 네, 그렇게 드셔도 됩니다.
네. 네.
간편하게.
근데 궁금한 게 남자들은 먹으면 안 돼요?
아우, 남자한테도 너무 좋죠.
네.
남자분들이 드시면.
저희 집에서 맨날 와이프하고 애기들이 먹는 거 보고 여자들이 먹는 건지 알고서는 안 먹었어요.
어머. <laughs>
어? 걔 요즘 동네에서 난리가 났잖아. 이거 먹고 예뻐졌다고 아주 그냥 아내하고 아이들 1번, 2번 아주 난리 났습니다.
<laughs> 어. 네.
동네에서.
딸이 둘, 딸 둘의 사랑스러운 아내.
예뻐졌다고. 그렇죠. 그렇죠.
오, 벌써 이렇게 석류로 미모를 챙기고 있었군요.
저도 일단 이거 오늘 먹었으니까 집에 가면 또 제가 한번 또 물어볼 거예요.
네.
네.
뭐라고요?
와이프들한테. 아니, 나 먹고 왔다고. 이거 안 주려고 그래. 비싸다고.
<laughs> 설마 점점 여성화 되어가는 건 아니겠죠?
집에서. 예? 아, 그래요?
아니요. 전혀 아니에요.
남자들 먹어도 된다는 얘기죠?
네, 남자분들이 드시면 전립선이나 이런 쪽으로 많이 좋아져요.
네네. 아, 그래요?
네, 좋아집니다.
오, 그렇네요.
네.
좋아질 수밖에 없네요.
네, 네, 네.
제가 볼 때는 지금 점점 더워지잖아요. 냉장고에 보관하셔가지고 시원하게 사실 다이어트 할 때 좀 달콤한 거, 좀 젤리 같은 거, 양갱 이런 거 먹고 싶잖아요.
그럼 너무 좋죠. 네. 먹고 싶죠.
땡기잖아요. 그때 요거 한 포면은 다이어트도 되고요. 그다음에 뭐 건강도 챙기고 젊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훨씬 더 탱글탱글하게 드실 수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래피드 1.5 석류 콜라보고요. 피시 콜라겐입니다. 젤리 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한 박스예요. 요게 20g이 30개가 들어있습니다. 30개가 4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와우.
자, 두 박스는요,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그럼 60개가 들어가 있겠죠? 75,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라이브하고 있는 저희 와보고 홈페이지에 들어와 주시면요. 또 풍성한 혜택이 있으니까요. 꼭 홈페이지를 통해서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와, 네, 너무
손잡이가 또 좋네요. 이게 선물하기도 좋고.
네, 아주 깔끔하게 나왔어요.
정말 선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만약에 선물한다면 누구한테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저희 엄마? 그렇죠.
그렇지.
엄마.
엄마. 근데 엄마와 딸이 함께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럼 요 한 박스 안에 석류가 도대체 몇 개가 들어있는 겁니까? 30개면.
저희는 한 개당 1.5가씩 들어있으니까 한
네? 응?
네.
박스를 다 드시면 무려 75개.
네?
이야.
무려 75개의 석류를 섭취하실 수 있는.
네네.
네.
와, 75가의 석류를 이 한 박스 안에 그냥 쫙 넣었습니다. 그런데 뭐 이럴 때 드세요라고 할 게 있을까요? 뭐.
뭐 석류는 다 아시잖아요. 여성분한테 굉장히 좋은 거 다 아시잖아요.
네.
그래서 피부 미용이라든지 탱탱해지는 피부 미용이라든지 관절에도 굉장히 좋고요.
네.
관절에도요.
네.
콜라겐이기 때문에.
오.
네, 관절에도 굉장히 좋고요.
네.
요즘에 또 뭐 세균이라든지 뭐 미세먼지라든지 뭐 그런 것도 굉장히 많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많이 푸석푸석하잖아요.
어? 네네.
그래서 그럴 때 석류를 섭취해 주시면 굉장히 좋고요.
아,
네.
네.
어르신들한테도 꽤 굉장히 도움이 되네요.
네, 그럼요. 뭐
그렇죠.
관절이 좋다고 하니까.
다들 아시겠지만 갱년기에도 항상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요.
오.
네, 그리고 다이어트 좀 많이 하시잖아요.
맞아요.
네, 다이어트 하면 몸이 너무 지치는데 우리 석류를 드시면서 활력을 네, 얻으실 수 있는. 네.
어.
여기서 한 말씀만 해주세요. 남자들도 좋다고.
아, 남자한테도 좋습니다.
<laughs>
<laughs>
전립선에 좋습니다. 많이 챙기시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런가 정말 생기가 넘치고 얼굴에서 저는 가까이에 이렇게 보잖아요.
아, 그렇죠?
광이 납니다, 여러분.
그렇죠?
콜라겐을 저분자 피시 콜라겐을 이렇게 꾸준히 드시니까 그냥 제 눈으로 확인할 수가 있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네, 맞아요. 흡수가 너무 잘 돼요. 그리고 먹기도 너무 편하니까요.
그렇죠. 저는
하루에 이거 몇 개
네.
먹는 양이. 한 포?
하루에 뭐 한 포씩 드시면 됩니다.
한 포? 네.
가방에 쏙 넣으셔서 하루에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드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1000mg이니까 맞아요.
네, 맞아요.
딱 하루 섭취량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예전에 젊어지고 싶어서 콜라겐 섭취하고 싶어서요. 족발 먹고 닭발 먹고 돼지 껍데기 먹고 아유 그랬네.
<laughs> 이걸 몰랐구나, 이걸 몰랐어.
그런데 여러분 저분자 피시 콜라겐입니다.
네.
내 몸에 흡수가 쫙쫙 될 수밖에 없고 여성한테 굉장히 좋은 석류가요. 요 한 포, 요 작은 한 포에 한과 반이 들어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와보고 쇼핑에서 래피드 석류 콜라겐 꼭 만나보시기 바랍니다.